이번에는 자동소화장치의 정의 및 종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자동소화장치. 자, 자동소화장치라고 하는 것은 소화약제를 자동으로 방사하는 고정된 소화장치가 되겠습니다. 자, 이때 자동소화장치의 종류 여섯 가지는 꼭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자, 요거 시험 문제에 나옵니다. 필기 때도 실기 때도. 자, 실기 때에는 자동소화장치의 종류 다섯 가지를 쓰세요 라고 하면 요것들 중에서 다섯 가지 쓰실 수 있으시면 되겠고, 자, 필기 때의 유형은 이래요. 자, 보기에 이런 식으로 줍니다. 보기, 기역, 주거용 주방자동소화장치, 니은, 뭐 공업용 주방자동소화장치, 자, 그리고 뭐 디귿, 가스 자동소화장치, 리을, 뭐 고체 에어로졸 자동소화장치, 미음 해가지고 미음도 뭐 다른 어떤 또 뭐가 있을까요? 뭐, 뭐 상업용 분말 자, 뭐 상업용 뭐시기 뭐 또 소화장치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 보기를 준 다음 이 중에서 자동 소화장치의 종류로 옳은 것은 이라고 해서 우리한테 골라라 라고 해요. 자, 그러면 여기서 공업용 이런 거 없잖아요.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뭐 액체 머시기 이런 것도 없죠. 그러면 공업용, 액체 뭐 이런 것들은 다 빼주시고 나머지 요 주상계 가고프만 골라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아, 이 여섯 가지가 자동 소화장치의 종류입니다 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우리는 답을 고르기는 아주 쉽다라는 것이죠. 자, 암기하는 방법은 자, 주상깨 가고픈이라고 해서 암기할 겁니다. 아, 주상깨 가고프다. 주상깨, 깨. 자, 주상깨는 사실상 캐입니다. 주상깨, 가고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상깨, 가고픈, 가고프다. 이렇게 해서 주상깨, 가고픈. 자, 그럼 주는 뭘까요? 주거용 주방자동 소화장치가 되겠고, 상업용 주방자동 소화장치. 자, 그 다음 캐는 캐비닛형, 캐비닛형 자동 소화장치, 가스 자동 소화장치, 고체 에어로졸 자동 소화장치, 분말 자동 소화장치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여섯 가지 꼭 암기해 주시고, 자, 여기서 나오는 오답선지, 공업용 땡, 뭐 액체 자동 소화장치 땡, 가스는 맞지만 액체 이런 거 없었어요. 그래서 공업용 땡, 액체 땡이라고 해서 요 두 가지는 오답으로 나옵니다. 라는 것까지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